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신자들이 함께 모여 준비한 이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어 저희에게 친교의 은총과 평화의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잔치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땀 흘리며 완성해 오신 결실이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며 우리 신자분들껜 신앙인으로서 자존감을 돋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범서 모든 교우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더욱 외적으로 발전하고 또 내적으로도 성숙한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그동안 연습으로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와준 우리 아이들 너무 대견합니다. 아이들의 노력 그리고 선생님들의 사랑과 인내와 눈물로 만들어낸 예쁘고 사랑스러운 천사들의 노래와 연주를 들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 봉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도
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한 것이 제일 좋았습니다.
함께 봉사해 주시던 제대 회장님들과 봉사자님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천국에 갈 때 열심한 신자 아니면은 그냥 천국에서도 사무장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사랑합니다.
예, 이제 도착하셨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